안녕하세요. 밴댕이 삼겹살의 춘희입니다.
입니다.
제가 오늘 준비한 삼겹살은 파인애플 삼겹살인데, 좀 완전히 좀 조졌어요. 이게 저번에 우리가 뭐였지?
고구마?
마지막 찍었던 게 단호박이었나?
단호박?
단호박 다음에?
바나나. <laughs>
바나나. 바나나 찍을 때, 키위나 이렇게 파인애플 같은 거 넣으면 이 안에 이게 좀 산성이 좀 강해서, 알칼리나 산성이 강해서 고기가 좀 찢어질 거라 그랬는데, 연육작용을 그래서 이렇게 좀 찢어질 거라는데 오늘 아니나 다를까 거의 다 찢어졌어요.
그니까요.
그래서 일단 오늘은 파인애플 삼겹살 이렇게 따로따로 일단 먹고 일단 맛 표현을 해 드릴 것 같은데, 일단 오늘 고기는 완전히 일단 망쳤습니다.
너무 마음이 아파. 네, 따로 놀아요. 그러게요. 그래도 맛있게 먹을게요.
일단 오늘 비냉하고 파인애플하고 삼겹살하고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
먹어볼게요. 짠. 비냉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
원래 이게 정상적으로 됐을 때는 이렇게 삼겹살 안에 파인애플이 쏙 들어갔어야 되는데 거의 한 80%가 거의 다 찢어졌어요.
다 찢어졌어.
확실히 이렇게 파인애플이나 키위 같은 게 이게 좀 산이 좀 강한가 봐요.
그런가 봐요.
바로 넣어서 구웠는데 찢어졌어요.
그러니까요.
그래도 일단 잘 먹어볼게요.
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요? 새콤해요? 파인애플 맛 완전 강해요.
그냥 생 파인애플 먹었을 때 많이 신맛이 많이 강한데, 신맛은 좀 덜한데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해야 되나?
대박 신기해. 파인애플도 괜찮은 것 같은데 고기가 찢어져서 되게 아쉬워. 그래도 안 찢어진 거 먹어요.
정상적인가? 비정상적인가?
비정상인 게 반이 넘어요. 정상인 게 별로 없어.
뭉쳐버렸어. 파인애플 구워 먹으니까 맛있네요. <laughs>
맛있어.
얌. 아, 근데 저희 이번에 찍은 삼겹살 이게 다 비슷한 색깔 같잖아요? 단호박, 고구마, 감자, <laughs> 파인애플, 파프리카 같다.
바나나. 확실히 이제 과일, 새콤달콤한 막 그런 과일 같은 건 피해야 될 것 같아. 맛은 되게 괜찮은데,
맛있어요. 맛있는데 이렇게 돼버려. 안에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빠졌지 뭐야. 빠졌어, 빠졌어.
이거 뭐야?
상큼하다 그래야 되나?
맞아요. 달콤해.
근데 이제 진짜 삼겹에 좀 쫄깃쫄깃하고 씹는 맛은 없어요.
약간 입에서 녹는, 삼겹살 입에서 녹는다고 해야 되나?
흐물흐물. 이 할아버지나 할머니들이 뭐 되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다 그래야 되나?
응. 진짜 입에서 녹아요. 근데 사실 이쪽에 라면 스프 넣었어요?
아닌데.
왜 라면 스프 맛 나지?
왜 하지?
아닌가? 성격은 맛 안 나요? 라면 스프 맛 나나?
일단은 그래도 따로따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렇게 따로따로 노는데, 그래도 이렇게 같이 먹었을 때는 확실히 파인애플 향이 진하고 좋고,
상큼해요. 새콤하고 달콤해요.
눈이 자동으로 감긴다.
맞죠? 응. 삼겹살 되게 수육 먹는 것 같아요. 너무 부드러워가지고.
수육도 좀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, 이건 수육을 완전히 한 1시간 넘게 삶아가지고 고기가 막 흐물흐물 손으로 찢어도 막 설렁설렁 막 찢어지는 것처럼 딱 그 정도.
흐물한.
또 이렇게 굽다 보면 기름하고 파인애플 액이 같이 나와서 프라이팬에 기름 빠진 구멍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완전히 전체적으로 다 부드러워요.
응. 부드러워요. 삼겹살 이상해요. 이거 진짜 나 뭔가 라면 양념장 때문에.
양념장? 양념장에 라면 스프 들어갔나 보다.
냄새가 라면 나고 같은데. 맛있어, 맛있어.
빠졌어. 짜잔.
사실 삼겹살하고 삼겹살만 먹고 그 다음에 파인애플 먹고 했을 때 틀려. 파인애플 들어가면 눈이 감긴다.
피부 뜨거워요. 어쩔 수 없나봐.
음, 음.
너무 맛있다.
와, 계속 눈이 감긴다.
마무리로 깍두기.
파인애플 먹으니까.
클리어.
음,
보여주세요.
음,
클리어라고.
음. 음.
짠. 뭐 먹을게? <laughs> 알 수 없어.
냉면도 되게 좀 약간 새콤한 맛이 있는데 파인애플 들어갈 때마다 눈이 계속 <laughs> 눈이 감겨요.
응. 상큼해. 눈이 감겨.
근데 되게 좀 새콤 상큼?
상큼.
음,
새콤달콤 먹는 것 같은 느낌 아시죠? <laughs>
그게 냉면하고 진짜 잘 어울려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근데 확실히 그 산이 좀 강한 그 과일들이 연육작용을 해서 그런지 고기는 부드럽고 되게 괜찮았는데 일단 얘네들이 다 튀어나와가지고는 찢어지고 도망다니고 해서 일단 손님상에 내놓기는 좀
찢어지고. 이건 실패작이에요.
부끄러울 정도.
이게 돌리는데 쓱 다 찢어지고 다 빠지고.
이게 구울 때 이렇게 뒤집는데 이 잡는 순간 그냥 다 이렇게 떨어질 정도로 그 정도로
그래서 깜짝 놀랐잖아요. 삼촌!
확실히 연육작용을 어, 이게 좀 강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아마 키위도 넣어봐도 똑같을 것 같아요. 근데 키위나 좀 산이 강한 건 패스하고, 다음에는 좀 새콤하고 좀 그런 게 좀 덜한 그런 걸로 한번 해갖고 가볼게요.
구워 먹는.
예, 나중에 사과도 산이 강하긴 강한데,
아니다, 사과는 조금 퍼석퍼석할 것 같아요.
아보카도나
구워 먹으면.
사과도 그 다른 과일하고 사과를 같이 넣어놨을 때 한 이틀만 돼도 그냥 다른 과일들이 이렇게 그 뭐 한다 해야 되나?
다른가? 음,
좀 아무튼 그런 게 있어.
음,
일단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,
네.
또 뭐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또 다른 좀 특이한 삼겹, 항상 특이하지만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.
음.
네, 감사해요.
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. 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뭐해?